여러분 안녕하세요. 100일의 성경독 대행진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 77일차 11월 25일입니다. 여호수아 2장부터 11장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며 약속의 성취를 위해 전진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군대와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전체 장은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가나안 땅 정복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그리고 있는데 2장부터 11장까지는 7년 동안 계속된 정복전쟁을 그립니다. 특별히 2장부터 5장까지는 그 정복전쟁을 위한 준비가 어떻게 진행되었는가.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보내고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기념비를 세우고 또 이제 길갈에서 할례를 시행함으로 이제 전쟁의 준비가 끝나게 되고 6장에서 마침내 여리고성을 기적적으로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에 닿았을 때 그 강이 갈라지게 되었고요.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매일 한 바퀴씩 돌고 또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돈 뒤에 소리를 지르면서 때 이 성이 무너지게 되는데 여리고성은 그렇게 쉽게 무너진 성이 아니었습니다. 이중성벽으로 되어 있고요. 이 6m의 그 도로 위에 집이 건설되어 있었습니다. 아마 기생 라합의 집이 이 근처 어디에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때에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소리를 지를 때에 일곱째 날 여리고성이 기적적으로 무너지게 되고 승리하고 그들은 얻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린다는 의미로 바쳤는데 이 지도를 보면 북쪽부터 남쪽까지 이스라엘 지도에서 여리고성이 위치한 곳은 중간 지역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간에 있는 여리고성을 치고 아이성을 쳐서 중부를 점령하고 그 다음에 남부 지역에 전쟁을 하고 그 다음에 북부 지역에 전쟁을 할 수 있도록 전쟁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자, 여리고성의 전쟁이 끝난 뒤에 아이성, 작은 아이성은 쉽게 생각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공격을 했지만 그들이 실패하고 그들의 잘못이 무엇이었는가, 즉 아간이라는 사람이 범죄함으로 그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물품 중 일부를 자기에게 감췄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고 아간을 심판한 뒤에 마침내 하나님의 지혜로 아이성을 점령을 합니다. 그러고 난 뒤에 기브온 족속이라고 하는 족속들이 위장을 하고 멀리서 온 것처럼 꾸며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왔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평화의 조약을 맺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들은 바로 그 옆에 사는 중부 지역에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과 우호 조약을 맺고 기브온 족속이 보호를 해주게 됩니다. 기브온 족속을 치러 온 다섯 나라 왕의 그런 연합군들과 전투를 하게 되고 가나안 남부 전투에서 승리하고 북부 전쟁에서도 승리하는 것을 통해서 7년 동안의 전쟁을 통해 이제 가나안 전체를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벨 시딤에서 와서 요단 동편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고 여리고를 점령을 하고 그 옆에 있는 아이성을 공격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실패했지만 두 번째 2차 공격을 통해서 승리를 합니다. 이것은 남부 지역 전투인데 여기까지는 똑같고 이 밑에 이제 기브온 족속을 다섯 나라 연합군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그들을 점령을 하고 기적적인 아얄롯 골짜기에 해가 머무는 것을 통해서 달이 멈춰 있는 것을 통해서 전쟁에서 승리를 한 뒤에 남쪽 지역 땅들을 다 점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북부 지역에서 메롬 물가에 왕들이 모여있을 때 여호수아가 가서 가나안 군대를 치고 하솔을 불태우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족속들이 시돈 땅으로 도망갔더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7년의 전쟁의 결과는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행하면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할 땐 승리하지만 인간의 지혜로 하면 실패하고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과 어려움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믿음으로 행할 때 우리가 승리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오늘도 여호수아와 같이 믿음으로 도전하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